어? 삼장 몸에서 빛이 나왔어.
저 빛으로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거야.
끼로로, 끼로로, 들리니? 나 삼장이야. 끼로로는 착한 아이지? 친구들한테 상처 입히는 나쁜 아이가 아니지? 끼로로, 끼로로. 그래, 끼로로를 좋아하는 삼장이야. 내가 안아줄 수 있게 귀여운 끼로로의 모습으로 돌아와 줄 수 있어?
끼로! 삼장 보고 싶었다, 끼로.
나도 끼로로.
참네. 저렇게 간단히 돌아올 걸 가지고.
아휴, 이제 정말로 끝났구나.
아직은 아니지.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계획을 꾸민 분께 들어봐야겠어. 더 이상 거짓말하면 가만 안 두겠어, 토생원.
알겠어요, 알았다고요. 제 계획이 좀 복잡해서 설명하기가 힘드네요. 이걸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화면으로 보여줘. 출력!
여기.
<laughs> 걱정 마시고 저만 믿으세요. 기장도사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연구이니 가장 믿음직스런 옥동자님에게만 이야기하라고 하셨답니다.
뭐 좋아. 잠깐 빌려갔다 얼른 제자리에 두면 소로공도 뭐라고 안 하겠지.
아, 뭐야? 동자 네가 훔쳐간 거 맞네.
뭐? 훔친 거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근데 난 아직도 잘 모르겠어.
으이그, 영상으로 보여줬는데도 모르겠냐? 토생원이 작정하고 우리 모두를 속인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왜 그렇게 남을 못 믿느냐고. 아무리 들어도 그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지.
성격이 나쁘니까 그런 거지. 이유는 무슨? 토생원, 어째서 남을 그렇게까지 믿지 못하는 거야?
그건 저희 할아버지 얘기를 해드리지요. 현인님이 돌아오실 거라는 헛된 믿음 때문에 할아버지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기만 하시다가 불행하게 돌아가셨어요.
토생원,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렇다 하더라도 다 너처럼 비뚤어지진 않는다. 네 나쁜 마음을 할아버지 탓으로 돌리지는 마. 그런데 토생원 할아버지 정말 불행하셨을까?
네?
나 잘은 모르지만 토생원 할아버지께선 믿음을 간직했던 걸 후회하진 않으셨을 거야.
중요한 건 그 믿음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얼마나 허무하고 무의미한.
믿음이 깨질까봐 아무도 못 믿는 게 더 허무한 거 아니야? 누군가를 믿는 마음은 중요해. 설사 그 믿음이 흔들리는 일이 있더라도 말이야.
응.
혼세마왕님,
이제 나타났군, 켄터킹. 토생원하고 같이 있다더니 어찌 된 거냐?
그게...
그건 아무래도 상관없다. 전자펜은? 전자펜 어디에 있느냐?
천자패는 토생원 녀석이 허튼 수작을 부리는 바람에 그만...
말하고? 실패했단 말이냐?
그게 제 탓이 아니오라.
변명은 필요 없다. 대마왕님의 완전 부활을 지연시킨 죄, 그 무엇보다 크다. 죄값을 치르거라. 형벌 형!
혼세마왕님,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
임무에 실패한 12신마는 더 이상 12신마가 아니다.
안 돼!
빠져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나? 어림없다. 아파라! 아플 엉!
너무 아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혼세마왕님.
토생원, 이 녀석이 감히.
여기 스승님이.
토생원! 너 진짜 나쁜 녀석이야. 어쨌든 이분은 네 스승님이잖아.
그래요. 처음부터 속이고 제자가 됐지만 저한테 정말 잘해주셨죠. 불같은 도사님 성격에 마법이 풀리면 너 이제 큰일 났다.
일단 마법부터 풀어보자고. 풀려라, 불, 해!
그래. 이거 왜 안 통하냐?
뭐야, 마법 잘못 쓴 거 아니야?
내가 너냐 그런 실수를 하게? 왜 안 되는 거지?
혹시 아마 마음 때문일 거야.
마음?
어, 구들고 마법으로 굳어버린 건 도사님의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생각해. 그만큼 도사님은 마음의 상심이 크셨던 거야. 도사님의 마음이 닫혀버린 지금 우리 힘으로는
풀 수 없단 말씀인가요? <laughs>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몰랐어요. 스승님께서 저를 그렇게나 깊이. <laughs>
치, 은혜도 모르고 도사님한테 그런 짓을 하냐?
저에 대한 실망으로 마음이 굳어버릴 정도로 저를. <laughs>
너 입으로는 흑흑거리면서 어째 눈물은 한 방울도 안 흘리냐?
그게 제 눈물은 오래전에 메말라 버려서.
눈물이 메말라? 어디서 또 거짓말이야?
아, 진정해, 진정.
누가 또 속을 줄 알고? 하!
여기서 이런다고 답이 나오진 않으니까 일단 도사님을 모시고 선원으로 돌아가자.
도사님.
근데 서재는 왜 오자고 한 거야?
여긴 책이 엄청 많잖아. 책을 찾다 보면 마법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을까 해서.
정말 이 서재에 그런 책이 있을까?
걱정 마. 기장도사님의 서재라면 분명 단서가 될 만한 책이 있을 거야.
어?
어라. 토생원, 어디 가는 거냐?
책 보기 싫어서 도망가는 거 아니야?
십이신마로서 천자패를 빼앗는 작전은 실패했어. 이대로라면 난 아마 무사하지 못할 거야. 어쩌면 좋아? 스승님, 전 어째야 할까요?
찾았다! 뭐, 여기야! 마법을 풀려면 먼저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야 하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용기의 눈물이다.
용기의 눈물? 그게 뭐야?
아, 모르겠어. 메마른 대지에 있다는데? 이게 그곳을 표시한 지도야. 근데 다음 글이 이상해. 누구보다 높은 눈과 누구보다 굳센 마음에 슬픔을 담을 때 비로소 찾으리라 라고 적혀 있어. 무슨 말이지? 수수께끼 같은데?
책 찾고 나니까 나타나네. 저 얌체 녀석.
토생원, 혹시 너 메마른 대지라는 곳 알아?
메마른 대지라고요? 거기 왜요? 전 안 갈래요.
어? 너 어째 무지 수상하다.
그리고 뭐? 안 간다고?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는데? 네가 길잡이는 해야 될 거 아니냐?
그치만 네, 가야죠.
토생원, 진작에 그럴 것이지.
좋아! 메마른 대지를 향해 어서어서 출발!
아, 잠깐! 어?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모른다고. 아픈 삼장까지 데리고 갈 셈이야?
아, 맞다. 그럼 삼장은 기장선원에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후딱 갔다 올게.
안 돼. 오공만 그런 위험한 데 가게 할 순 없어.
걱정 마. 난 끄떡 없으니까. 아참, 옥동자! 네가 여기서 삼장을 잘 보살펴줘.
뭐? 진짜? 아유, 나야 좋지. 고생 안 해도 되고 삼장이랑 같이 있고.
끼로로도 삼장이랑 같이 있을 거다, 끼로.
예이, 모처럼 둘만 오붓하게 있으려고 했는데 방해꾼!
누가 방해꾼이나 끼로.
알겠어. 내가 오히려 너희에게 짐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이 얼마 없어. 얼른 용기의 눈물을 구해서 기장도사님을 풀어드리자. 그럼 부탁해.
<laughs> 좋았어. 그럼 출발이다!
풀의 마법이 통하지 않는 기장도사님의 마법을 풀기 위해 용의 눈물을 찾아 나선 오공 일행. 수수께끼 같은 단서 하나만을 가지고 무작정 메마른 대지로 출발하는데 손오공과 친구들은 무사히 용의 눈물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마법천자문 제19화를 기대해주세요.